현재 알츠하이머병의 경우 초기 단계에서 병의 원인 물질을 제거해 진행을 억제하는 항체 치료제가 개발되어 국내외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치료제는 크게 증상 완화제와 질병 진행 억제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최신 치매 치료제, 알츠하이머병 초기 환자 치료제인 레켐비는 의료기관의 처방을 받아 희귀의약품센터에서 구매합니다. 1년 약값만 2,980만 원이지만 문의가 빗발칩니다. 이 치료제는 2주에 한 번 정맥 주사로 투약하며 보통 18개월간 투약을 진행합니다. 비용 부담은 있지만 이런 치료 환경의 변화를 아는 것 자체가 치료의 첫 걸음입니다. 이 비싼 치료제 외에 치매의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지는 않지만 신경전달 물질의 기능을 조절하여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고 행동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증상 완화제도 있습니다. 콜린분해 효소 억제제인 도네페질, 갈란타민, 리바스티그민 등이 그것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경도인지장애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안타깝게도 이 경도인지장애나 초기 치매 단계에서 진행을 늦출 수 있는 치료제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10명 중 단 2명에 불과했습니다. 무려 80% 이상이 최신 치료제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것이죠. 더 많은 분들이 정보를 얻고 적절한 시기에 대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